안녕하세요, Tatao입니다. 당신의 이상형은 어떤 사람입니까? 잘생기고 돈 많고 성격 좋은 사람인가요? 물론 요리도 잘하고 분위기도 잘 맞추며 감성적이고 촉촉해가지고 언제나 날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이겠죠? 뻔합니다. <laughs> 그리고 천정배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이 정해준 짝을 이르죠. 하늘은 뭘 근거로 딱 맞는 짝을 정해주는 걸까요? 당신은 지금 딱 맞는 배필을 만나서 살고 계신가요? 여기저기서 고개를 갸웃하는 소리가 우두둑 들리네요. <laughs> 배는 짝배도 되고 도울배도 되고 유배할 배자도 됩니다. 유배지 할 때도 그 배자 써요. 짝을 만나 산다는 것이 일종의 유배 생활과도 같은 면이 있는 것일까요? 필, 배필할 때 필 역시 배우자입니다. 또 비단의 단위이기도 하고요. 혼인할 적에 비단을 지참하고 오곤 했죠. 자, 이상형과 천정배필은 일치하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걸까요? 이걸 알면 당신은 당신의 배우자에 대해 훨씬 더 관대해지고 만족도가 높아질 것이라 봅니다. 먼저 당신의 이상형은 어떻게 형성되는 것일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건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이상형의 조건을 남이 정한 게 아니고 저 하늘이 정한 것도 아니고 당신이 정했으니까요. 이상형은 우리 내면의 두려움의 반향으로 피어오른 것입니다. 못생긴 사람하고 계속 마주하고 사는 건 싫습니다. 그 유전자가 두려운 거죠. 그리고 또 이웃집 남의 시선도 참기 어렵고요. 그래서 그 탈출구로 잘생긴 사람이라는 이상형의 기준이 하나 섰습니다. 그렇죠. 최소한 못생긴 사람과 산다는 말은 듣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못생기지 않은 정도가 어느 정도일까요? 연예인으로 치면 어디 보자. 송강호 정도면 됩니까? 아, 그보단 조금 더 나았으면 한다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네요. 왜 상대가 경제적으로 여유 있기는 바랄까요? 가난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좋아서라기보다 가난이 두려워서죠. 결핍이 두려워서예요. 참을 수 없는 두려움이죠. 왜 상대가 성격이 좋기 바랄까요? 이기적인 성격, 나쁜 성격이라고도 하죠. 그거 참 두렵죠. 같이 산다는 건 끔찍한 일이죠. 또 왜 나만 사랑해주길 바랄까요? 그 얼마 안 될지 모르는 사랑이 흩어지고 분산되는 건 참을 수 없이 두려운 일이거든요. 이렇게 당신의 이상형은 당신의 두려움의 뿌리를 깊이 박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당신이 두려움이라는 구름을 초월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두려웠던 것들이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게 되어버리면 어떨까요?
이상형이라는 기준이 희미해지다가 어쩌면 마침내 사라져버릴지도 모릅니다. 남의 시선 따위 의식하지 않게 되고 결핍이라는 환영에 더 이상 속지 않게 되고 스스로 안에서부터 사랑, 자비가 솟구쳐 나와서 자존과 행복이 충만하게 되면 어떤 두려움도 작은 조각구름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태양이지요. 두려움을 초월한 이는 필요마저 초월하게 됩니다. 두려움이 많을 때는 이것저것 오만 것이 필요하다니 두려움이 흩어지자 아무것도 필요치 않아집니다. 심지어 짝이니 동반자도 굳이 필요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 그런데 내 아내가 있어 내 옷을 챙겨주고 밥을 지어 상을 차려주네요. 이 얼마나 황송하도록 감사한 일입니까? 내 남편이 있어서 천장에 붙은 섬서리를 잡아주고 지붕에 자리한 말벌집을 없애주네요. 벽에 못도 박아주고요. 이 얼마나 든든하고도 감사한 일인지요. 없어도 될 때 있음에 진정 감사가 솟아오는 것입니다. 있어도 모자라 보일 때는 감사는 뒷전이 됩니다. 우선 모자란 것에만 초점이 맞춰지니까요. 당신의 이상형은 그래서 변할지도 모릅니다. 점점 변할지도 몰라요. 당신의 수준이 높아지면 이상형의 틀이 점점 높아지는 게 아니라 점점 희미해질 것입니다. 그러면 천정배필은 뭐죠? 하늘이 내 적절한 이상형을 정해주기라도 한다는 겁니까? 네, 하늘에는 그 기준이 있습니다. 아주 쉽죠. 내 덕과 내 업의 총량은 내 존재의 레벨을, 수준을 결정합니다. 그것이 가령 세간 5단계라고 부르는 레벨이라면 내 천정배필도 세간 5단계입니다. 틀림없죠. 내가 원망이 많고 핑계가 많으면 내 짝도 그 정도 수준에서 만나질 것입니다. 유형은 좀 다를 수 있죠. 원망은 많지 않은 편인데 잡다한 중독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억울함이 많은 사람인데 내 남편은 그저 술을 푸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짜증을 잘 내는데 내 짝은 다른 이성에게 호기심을 느끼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 총점은 비슷합니다. 아주 똑같진 않아서, 그 유형이 똑같진 않아서 서로가 미운 털도 많지만 실은 배워지는 것도 많습니다. 그렇게 만나지는 게 천정배필입니다. 지금 당신의 짝을 한번 보세요. 떠올려 보세요. 무엇을 가르쳐 주러 당신 앞에 와 계신가요? 그 머나먼 길을 걸어와서 지금 당신 앞에서 커피를 따르고 있나요? 그다지 존중도 사랑도 못 받는 것을 감수하면서 말이죠.